책 보고 있어요. 새로운 책이 와가지고 신기해요. 뚫어져라 보고 있어 또. 자자자자자. 라은아, 김라은, 아이고 이뻐라. 책도 잘 보고 잘 엎드려 있고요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힘도 좋고요. 발힘도 세고요. 책 보고 있어. 재밌는 책이네. 라은아, 여기 봐줘. 김라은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라은아. 엄마, 엄마. 엄마 여기 있어. 김라은. 라은아. 라은아. 김라은. 라은아. 엄마, 엄마. 아이고, 아이고. 라은이 너무 예뻐요. <laughs> 나 책 보고 있어. 책 보자. 책 보다 자자. 두리번 두리번. 집에 뭐가 있나 두리번 두리번. 김라은. 여기 봐줘. 우와, 우와. 발힘도 진짜 좋아요. 김라은.
이것이 젊어지는 샘물.